안녕하십니까. 최남수의 노동과 정치 71번째 방송입니다. 이 방송에서는 현재 자유통일당과 우리공화당 이 합당한다는 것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당이 합당하는 것은 참으로 반가운 일입니다. 예, 잘된 일이죠. 그런데 지금 합당한 이후에 당명을 어떻게 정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는 지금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유통일당의 자유 그리고 우리공화당의 공화 합쳐서 자유공화당이라는 당명이 현재 유력한 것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유공화당이라는 당으로 새로 당명을 바꾸는 것에 대해서 조갑제 선생이 그건 아주 잘못된 것이다 라고 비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자유통일당, 우리공화당 합당이 되면은 당명은 자유통일당이 유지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공화당의 당명이 아주 잘못됐다라고 저는 지난 저희 50번째 방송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왜 잘못됐는지에 대해서는 저희 50번 방송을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라는 표현, 공화라는 표현 둘 다 우파적 가치가 아니다 이거죠. 좌파와 우파를 구분하는 기본 구분점은 어디에 있느냐? 개인과 공동체 중에서 어느 것을 더 우선시하느냐 하는 데서 갈라진다는 것입니다. 개인을 보다 더 우선시하는 가치, 이것이 우파적 가치의 핵심이죠. 개인보다는 공동체를 우선하는 게 좌파적 가치입니다. 그런데 우리라는 표현, 공화라는 표현 둘 다 공동체를 우선시하는 그런 용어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우파적 가치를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 그 용어를 보면은 좌파적 가치를 내포하고 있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그 당명이 아주 잘못되었다. 당명을 바꾸어라 라고 제가 저희 50번째 방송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이라는 당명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제시를 했다. 홍문정 의원이 그렇게 아마 얘기한 것으로 들었습니다만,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이 그런 당명을 제시했다면 박근혜 대통령이 아주 그런 이념에 대해서는 무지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학습이 되어 있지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라는 당명 자체는 아주 잘못된 당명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유통일당에 대해서는 제가 저희 56번째 방송부터 63번째, 63번째 방송까지 자유통일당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저는 찬성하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자유통일당이 승리하기 위해서 어떤 점을 보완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말씀을 주로 많이 드렸죠. 어떻든 자유통일당이라는 당명은 아주 좋은 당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유라는 기본적인 가치를 가지고 우리 북한 주민들을 해방시켜야 되는 그런 어떤 우리 민족적 과제를 내포한 그런 당명이다. 그래서 아주 좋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그 자유통일당이라는 당명을 조갑제 선생이 제시한 걸로 들었습니다만 어쨌든 아주 좋은 당명인데요. 근데 자유통일당과 우리 공화당이 합쳐서 자유공화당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방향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김문수 대표가 그것을 수용한다면 김문수 대표도 그런 이념에 대한 학습이 깊이가 너무 없는 그런 정치인으로 매도할 수밖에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유, 공화 이 두 단어는 그 지향하는 바가 서로 다른 것입니다. 자유주의, 공화주의, 우리가 주의라는 말을 붙인다면 자유주의는 개인의 자유, 개인의 가치를 훨씬 우선시하는, 공동체보다는 개인을 훨씬 우선시하는 그런 가치관이죠. 그런데 공화주의라고 하면은 뭡니까? 물론 공화주의라는 것의 역사적인 어떤 배경을 본다면 로마 공화정에서부터 해서 프랑스 혁명, 미국 혁명을 통해서 그때도 물론 공화정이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말하는 공화정, 공화주의라는 것은 군주정, 왕정, 1인 지배 체제를 다수의 지배, 다수의 엘리트층이 공동체로서 구성하는 그런 어떤 정치 체제를 지향하는 방향으로 나아갔죠. 물론 그것은 역사적 방향에 봐서는 발전적 방향이라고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화주의가 지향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개인의 이익, 사익보다는 공동체의 이익, 공익을 우선시하는 가치관입니다. 즉 개인보다는 공동체를 우선하는, 공공선을 우선시하는 그런 가치관을 지향하는 것이죠. 어디까지나 공동체 우선주의입니다. 따라서 그것은 어디까지나 좌파적 가치인 것입니다. 거기서 더 한 걸음 나아가서 개인의 가치, 개인을 훨씬 더 소중하게 보는 자유주의적 가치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공동체 공화주의를 우리나라에서 주장하는 자가 누굽니까?
그 공화주의를 가장 우선적으로 내세운 자는 유승민입니다. 유승민이 박근혜 대통령과 이렇게 각을 세우면서 나오면서 했던 얘기가 우리나라 헌법 제1조를 내세웠지 않습니까? 우리 헌법 제1조, 우리나라는 뭡니까? 민주공화국이다. 그래서 공화주의라는 것을 보수의 새로운 더 추구해야 될 가치로 내세운 인물이 바로 유승민입니다. 보수가 개혁되어야 된다 하면서 내세운 가치가 공화주의인 것입니다. 공화주의가 뭡니까? 공동체를 우선하는, 정의와 공정이 우선되는 그런 가치를 내세운 것이죠. 그건 바로 좌파적 가치인 것입니다. 박형준도 공화주의를 내세우죠. 역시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좌파와 우파를 가를 때 좌파에 속한 인물이다, 이렇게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좌파들이 주장하는 공화주의를 자유통일당과 우리 공화당이 합당하면서 자유공화당, 자유는 우파적 가치고 공화는 좌파적 가치인 것입니다. 그것을 짬뽕해 그런 이름으로 자유공화당 이름이 이념적 정체성이 상실되는 것입니다. 김문수 대표가 만약에 그 당명을 받아들인다면 그런 좌파와 우파에 대한 이념적 어떤 그 학습이 너무나 안 돼 있다라는 것을 자인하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자유통일당 당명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자유통일을 실제로 지향하였던 박근혜 대통령의 정책을 이어받는다, 이런 기치를 내세워야 되는 것이죠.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 공화당이라는 당명을 제시했다 해서 그것을 그냥 따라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그런 이념적 학습이 부족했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되고, 그러나 박 대통령이 추구했던 자유통일, 북한 주민을 해방시키는 자유통일 정책을 이어받는 것이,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그런 자유혁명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는 것이 자유통일당이 가져야 될, 그리고 우리 공화당과 자유통일당이 합당하는 정당이 내세워야 되는 하나의 기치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유통일당 우리 공화당의 합당인 당명은 그대로 자유통일당이 되어야 하고, 거기서 박근혜 대통령의 자리를 어떻게 매길 것이냐, 그분을 다시 대통령 시킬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추구했던 자유통일의 정책을 이어받는다, 이런 기치를 내세우면서 자유통일의 아이콘으로 박 대통령의 자리를 매김하는 것이 그분의 역사적 위상을 제대로 세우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디 자유통일당과 우리 공화당이 합당이 자유공화당이라는 어정쩡한 그런 이념적 잡탕을 가진 그런 용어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우파 인사분들 중에서 혹시 그런 당명에 대한 의견을 제시할 위치에 있으신 분들은 부디 깊이 좀 새겨주시고 자유통일당의 당명을 그대로 유지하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자리매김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그런 당으로 태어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